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세일 글러브 소개 시간입니다. 자, 요거는 저 2등급 기성이고요. 네, 외야 글러브고 T웹이고 보라색, 노란색 요 두 색상으로 배색한 13인치 외야 글러브입니다. 아주 잘 만들어졌고요. 보라색은 1등급에 비해 선명도가 살짝 조금 다른 느낌, 톤이 조금 덜 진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봤을 때 노랑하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화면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조금 밝은 보라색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주 산뜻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쨌든 잘 만들어졌고 지금 재고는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2등급은 다 세일 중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13만 9천원. 누군가 그럴 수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제작한, 중국에서 제작한 이 정도의 글러브는 다 뭐 10만원 초반, 11만원, 12만원인데 이건 왜 13만 9천원이냐. 물론 이게 17만원짜리였습니다. 17만원에 판매하다가 지금 13만 9천원으로 가격을 내린 거니까, 국내에서 제작되는 2등급과 저희 US tier 이 정도 가죽과 뭐 다른 해외 생산 비슷한 느낌의 비슷한 등급이라고 해도 가죽의 퀄리티 차이는 분명히 납니다. 예. 그리고 동일한 가죽 퀄리티다 해도 수입이 좀 더 저렴할 수 있어요. 인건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 차이는 있지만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10만원짜리, 99,000원짜리랑 비교하시면 가죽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것도 기본 각잡기 저희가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기본 각잡기 하면서 느낌을 설명드리고 소개도 해드리고 또 바로 구매하시면 바로 당일날 발송도 해드릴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할 예정이에요. 지금 남아있는 재고들은. 그리고 나서는 1등급이 천천히 들어올 겁니다. 9월달부터. 그래서 1등급은 또 다른 컨셉으로 저희가 준비 중에 있고요. 요 2등급은 세일 중이니까 그래도 절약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요거 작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무겁지 않은 무게, 그리고 빤빤하게 제작이 잘 됐고요. 그리고 퀄리티가 2등급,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항상 그 등급에 맞는 퀄리티거든요. 등급에 비해 나쁘지 않은 괜찮은 준수한 글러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작업은 이렇게 됐고 지금 현재 좀 따뜻한 상태입니다. 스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뜨뜻한 느낌이고요. 조금 굳을 겁니다. 굳으면 이제 조물조물하면 이제 지금 이 상태 계속 유지할 수 있고, 2등급의 장점이라고 보면 이제 길들이기가 좀 쉽고요.
그리고 아주 부들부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예. 대신에 1등급보다는 내구성이 오래 가진 않죠. 가죽이 힘이 1등급만큼 이렇게 단단하진 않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배색은 이게 제작한 지가 조금 됐는데 제 기억이 나는데 이 배색이 괜찮아서 이거는 추가로 더 생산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내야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고가 3개 정도 남아 있거든요. 이것도 할인 중이니까 139,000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김하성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김하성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제 성격상 좀 잘하고 있을 때 더 불안한 게 있어요. 아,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 부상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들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타율이 좀 높은 리그마다 다 다르잖아요. 좋은 타율을 이제 유지하고 있는 리그에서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런 걱정들이 좀 있습니다. 약간 예, 뭐 쓸데없는 걱정이죠. 근데 이제 좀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아직은 예, 그런 약간 뭔가 이렇게 놓고 조금 높은 상태다 그러면 조금 괜시리 걱정을 하는 그런 성격이라서 김하성 선수도 조금 걱정이 되는데 잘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뭐 기억은 정확히 안 납니다만 한 달, 두 달 전에 사용 글러브가 바뀌었어요. 색상이 브라운 컬러에서 지금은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노란색에 요 welting이거든요. 이 라인을 welting, 여기 둘레를 바인딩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검정으로 보이지만 제가 봤을 때 브라운 것 같아요. 노란 글러브에 이 welting 라인, 바인딩 라인이 이제 브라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현재 월드 페가수스 글러브가 최근에 입고된 거는 김하성 선수가 올 봄에 지금 변경된 노란 글러브 전에 사용했던 글러브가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그걸 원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할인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고, 또 제가 뭐 어떻게 보면 샘플링이죠. 그런 배색을 참고해서 이번에 제가 쓸 글러브를 하나 오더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는데, 사실 저는 오더 글러브를 안 써요. 그냥 기성 글러브 하나 꺼내서 쓰고 나중에 중고 글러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쓰던 거를 이제 판매하고 다시 또 새 걸 쓰고, 뭐 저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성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기성을 처음에 하는 거를 조금 그런 스타일로 약간 밝은 스타일로 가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완전 노랑에 요 라인만 검정이다 그러면은 괜찮으시겠어요? 왜냐 밝은 글러브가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아요. 그렇게 특수한 뭐 아주 유명한 브랜드 또는 어떤 선수가 쓰는 거 아니고 그냥 저희 그냥 중저가 모델에서의 노란 글러브다. 아, 이게 제 경험상 많이들 찾지는 않으셔가지고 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쓸 것만 하나 생산할 것이냐, 아니면은 아예 기성으로 한번 생산을 해볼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1등급 이제 기성 글러브가 들어올 때는 처음에는 좀 베이직한 게 들어올 거예요. 뭐 올 검정에 아니면은 뭐 간단하게 한두 개 섞인 뭐 그런 게 들어온다든지, 그 다음에 내야 위주로 먼저 이제 계속 출시가 될 거고요. 투수는 비중을 좀 낮출 겁니다. 투수는 아무래도 예전과 좀 다르게 투수 글러브를 많이 찾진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운드라든지 조금 짧은 외야 그런 거를 투수 대용으로 한번 생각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는 내야 위주로 생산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외야 조금 어느 정도, 그 다음에 1루 미트, 이렇게 저희가 기성을 생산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되면 또 안내를 드리겠지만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퀄리티로 제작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더 저희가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가격대에 13만 9천원 저희가 이제 할인해서 판매하잖아요. 14만 9천원에 판매하는데, 이거를 40만원대 글러브 또 30만원대 글러브의 퀄리티를 생각하신다 라면 조금 죄송한 말씀입니다. 그건 어울리지 않겠죠. 예. 뭐 한 10만원 후반대, 20만원 초반대 글러브와 비슷한 퀄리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화면상으로, 사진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보는 거는 아무래도 좋아 보일 수가 있죠. 근데 막상 받았을 때 손의 느낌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기존에 좋은 글러브 쓰시는 분들은 아마도 조금 미흡할 수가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 주십사 하는 거고, 제가 좋다고 하는 거는 그냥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 별로예요. 그럼 저희 B급으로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기준에서 괜찮은 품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그것 때문에 분쟁이 좀 생겼었는데, 이번 분쟁은 제가 너무 마음의 상처가 커가지고 한 3, 4일을 정말 끙끙 앓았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정말 정말 글러브를 이제 그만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제 마음을 후벼 파더라고요. 예, 별 말은 아닌데, 예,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야, 참, 정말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저번 주에. 아무튼 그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도 불만을 말씀하시는 건 좋은데 그렇게 인성 없는 사람처럼, 뭐 생각 없는 진짜 진짜 악인처럼 비꼬면서 사람 그렇게 저도 사람이거든요. 예. 그렇게 하지 말아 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예, 요거, 예, 바로 구매하시면 바로 발송이 됩니다. 요 상태로. 그러니까 빨리 받아보실 수도 있고 가격도 할인됐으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